남편의 사랑을 받아도 남편을 기대하고 의지하면 안 돼요. 자녀를 사랑하지만 자녀를 기대하고 자녀를 의지하면 안 됩니다. 어떤 분이 아들 하나를 믿고 살았어요. 아들의 자기의 전 인생을 맡기고 거기에 소망을 둔 거죠. 아들이 어렸을 때는 엄마, 나는 엄마하고 살래. 나는 결혼하지 않고 평생토록 엄마하고 살 거야. 엄마, 엄마. 그러면서 졸졸 따르면서 엄마하고 살겠다고 그럴 때에 엄마들이 얼마나 듣기가 좋아요. 거기에 그냥 푹 빠지는 거죠. 그러다가 사춘기 때쯤 되면 어때요? 엄마보다 친구가 더 좋고요. 그러다가 결혼하면 어때요? 자기 색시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자기 색시하고 멀리 이사가서 살림을 차리죠. 그러다가 가끔 집에 오는데 집에 와도 자기 색시밖에 안 보여. 엄마는 막 땀 흘려가면서 열심히 마르다처럼 그냥 그 자녀들 위해서 음식을 준비하는데 그 음식을 맛있게 싹 먹고는 아들이 여보 가자 그러면서 설거지도 하지 않고 그러고는 자기 색시만 챙겨가지고 그냥 집에 가는 거예요. 엄마는 모든 열정과 재물을 다 아들에게 쏟아부었는데 아들이 전부인 것처럼 거기에 인생을 걸고 살았는데 그 기대했던 자녀가 떠나게 될 때 얼마나 슬프고 얼마나 허무감을 느끼게 되는지. 여러분, 이것이 남의 이야기입니까? 내 자녀는 안 그럴 것 같아요? 우리가 자녀를 길러도 내 집에 우물이 있어야 합니다. 내 집에 우물이 있어서 자녀가 물 길러 와야지. 내가 자녀의 집에 가서 물을 기르려고 그러면은요, 상처를 받게 되고 때로는 자녀로부터 버림을 당하기도 쉬운 거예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에게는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우물을 주십니다. 그래서 나도 그 우물에서 물을 길러 부족함이 없고요. 내 자녀들도 내 집에 와서 우물을 기르면서 기뻐하고 만족해하고요. 내 이웃들도 내 집에 와서 우물을 길어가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요, 축복이요, 특권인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믿음의 사람들이 받아 누렸던 축복과 영광을 배우고 또 그들을 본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비천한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을 잘 믿으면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주시는데 존귀하게 하시고 머리가 되도록 뛰어나게 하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 역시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포로의 신분이었지만 느부갓네살 왕의 총애를 받으면서 특별 대우를 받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려움이 없고 문제가 없다는 말씀은 아니에요. 많은 영적 위기와 위험을 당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도 그런 위기 가운데 하나입니다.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악기가 울릴 때에 모든 사람들은 그 금신상 앞에 절을 하도록 엄명을 내렸어요. 만일에 절을 하지 않는 사람은 풀무불에 던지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왕의 엄명을 알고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금신상 앞에 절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것을 본 갈대아인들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왕께 참수합니다. 그러자 왕이 진노하죠. 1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13절 말씀 시작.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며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다. 왕이 노하고 분하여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그래서 왕 앞에 끌려갑니다. 왕이 당장 처형시켜야 마땅하지만 끌려온 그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더 줍니다. 지난주일에 이성계의 다섯째 아들인 이방원이 고려의 훌륭한 학자이며 충신인 정몽주의 마음을 돌이키기 위하여서 하여가라는 시조로 설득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비슷한 상황인 것 같아요. 느부갓네살 왕이 특별히 총애하던 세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높은 관직까지 맡겼던 거죠. 이 사람들을 처형하자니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그들을 다시 한번 설득하는 거예요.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아멘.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어떻게 보면 참 건방진 소리예요. 응? 아니, 그러한 사랑과 은혜를 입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상 앞에 절하지 말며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하여서는 더 이상 왕과 타협할 여지가 없다는 거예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보이는 왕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합니다. 왕의 명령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중요하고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아멘.
참된 믿음은 그래요. 세상이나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경외하고요. 세상의 그 누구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중요하고 귀하게 여기는 것이 믿음입니다.
아멘.